이부자 할머니는 손자의 등록금을 송금하러 은행 창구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직원이 가로막았습니다.
할머니, 송금은 저기 ATM에서 하셔야 해요.
나이 먹으니 저런 게 익숙하지가 않네요. 그냥 창구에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요즘은 다들 기계로 하세요. 할머니도 배우셔야죠.
바쁜 시간이라면 좀 기다릴 테니 부탁 좀 합시다.
손님, 뒤에 대기하시는 분들이 보다시피 많아서요.
어쩔 수 없이 ATM 앞으로 간 이부자 할머니는 30분을 씨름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그때 한 남성이 다가와 친절하게 도와주었고 할머니는 그제서야 겨우 송금을 마쳤습니다. 일주일 후 할머니는 서류 봉투를 들고 다시 은행을 찾았습니다.
할머니, 간단한 거면 ATM에서.
정기예금 30억 원 해지하려고 하는데 ATM 기기에서 되나요?
직원의 눈이 커졌습니다.
네? 30억이요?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곧바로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때 황급히 지점장이 달려왔습니다.
고객님, 30억을 해지하신다니요? 잠깐 저와 상담을 좀.
저 지난주에 창구에서 송금하려다가 ATM 쓰라고 해서 1시간 넘게 고생했던 사람입니다. ATM이고 키오스크고 디지털 전환이고 다 좋은데 나처럼 노인들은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이 아직 많아요. 그런데 당신들은 1시간 넘게 고생하는 고객을 보고도 무시했죠. 그게 내가 이 은행과 거래를 끊는 이유입니다.
지점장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아닙니다, 고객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때 지난주 할머니를 도와줬던 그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어르신, 저번에 뵌 분 맞으시죠?
지점장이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본부장님, 이분을 아십니까?
그는 은행 서울 지역 본부장이었습니다. 본부장이 할머니께 정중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르신, 불편을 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일은 제가 책임지고 개선하겠습니다.
이부자 할머니는 정중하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개선을 해주신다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말했죠.
하지만 제가 은행과 거래를 끊는 것은 불친절한 고객 응대에 대한 결과지 개선을 위한 대가로 거래를 유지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날 이후 불친절했던 직원에게는 3개월 감봉 처분이 내려졌고 지점에는 시니어 전용 창구가 신설되었습니다. 70대 이상의 모바일 뱅킹 이용률이 9%에 불과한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해보지 않아서 소외되는 고객을 무시하고 추진되는 미래는 밝은 미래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겪으셨던 불편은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 바로 아래 관련 영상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더 재미있는 영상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